당진시가 중국 은천시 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린 2016 아시아 도시 경관상 시상식에서 도시 경관상을 수상했습니다. 당진시는 올해 시상식에서 솔매성지와 신리성지, 합덕성당 등 역사 문화적 가치가 뛰어난 천주교 관련 유적을 연결하며 지역 정서를 잘 녹여내 조성한 버그네 순례길을 출품해 수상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시상식에서 수상자로 나선 김홍장 시장은 이제 버그네 순례길은 한국의 천주교 신자뿐만 아니라 일반인과 아시아인들이 성인들의 발자취를 느끼고자 찾는 길이 됐다며 앞으로 당진시는 문화와 역사의 발자취가 깊이 스며있는 버그네 순례길과 더불어 아름다운 도시경관을 가꿔나가는 데 더욱 노력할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아시아 도시경관 포럼의 일환으로 열린 시티 프로모션에도 참가해 한국과 중국, 일본 등 아시아 7개국에서 참가한 14개 도시를 대상으로 화랑의 물류 중심 도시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당진시를 홍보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세계 17개국으로 수출되고 있는 해나루쌀을 중심으로 농특산물을 소개한 뒤 중국 국영기업과 함께 개발을 추진 중인 왜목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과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기지시 줄다리기 등 문화관광자원을 홍보했습니다.